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칠 장 두 번째 부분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저희가 이제 전류에 의한 자계라고 해서 어, 이런 거 배우셨어요. 암페어의 오른나사 법칙. 뭐 오른손 법칙이라고도 하고 오른나사, 앙페르, 암페어의 오른나사 법칙인데 얘는 전류에 의한 자계의 방향을 결정하는 법칙이었어요. 해서 직선 운동을 하는 걸 만약에 전류라고 가정을 해주면 이 전류를 기준으로 회전 운동하는 자계의 방향을 찾아낼 수가 있다. 그래서 자계가 들어가는 방향과 나오는 방향으로 오른나사 법칙으로 적용시킬 수 있더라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표시하는 게 들어가는 방향, 이렇게 표시하는 게 나오는 방향이라는 거를 같이 좀 기억해 주시고요. 암페어 오른나사 법칙은 방향만 찾았던 거죠. 자계의 방향, 크기를 찾을 수 있었던 건 아니에요. 그래서 크기를 찾으려고 만든 게 뭐였냐면 비오하고 사바르가 만든 비오사바르 법칙이라고 해서 얘는 전류에 의한 자계의 크기를 구하게 되죠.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곡선 도체가 하나 존재하고 있을 때 전류가 흐른다라고 가정을 하면요. 임의의 지점에서도 전류는 동일하게 흐르기 때문에 걔로부터 R만큼 떨어진 지점에 변화되는 자계 디에이치를 계산할 때 쓰는 방법이 비오사바르 법칙이었고, 접선을 만들어서 접선과 이루는 각이 세타라 가정했을 경우에 모양이 이렇게 되는 거죠. 사 파이 R 자승분의 아이디엘 곱하기 사인 세타라고 하는 전류에 의한 자계의 크기를 구했던 건 비오사바르 법칙이죠. 그래서 수업 시간에 알려드렸지만 이 비오사바르 법칙을 통해서 두 가지를 찾습니다. 원형 코일 혹은 뭐 원한 코일 혹은 원형 도선, 원형 도체 다 같은 말인데 중심 축상 자계, 축 혹은 중심선에서 자계를 구하게 되면 유도해 드렸었잖아요. 지금은 복습이니까 이 배의 에이제곱 플러스 small r의 제곱에다가 이분의 삼승분의 에이제곱 i 권선수 있으면 m 붙이는 거. 그리고 원형 코일 중심점, 그냥 중심자계 h라고 하면 이에이분의 i 권선수 있으면 m 붙이는 거. 중요한 건요, A라고 하는 거는 원의 반지름을 뜻하는 거고요. R이라고 하는 게 떨어진 거리를 뜻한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암페어 오른나사 법칙과 비오사바르 법칙을 토대로 이런 식을 만들어낼 수 있었는데, 암페어도요, 자계를 구하는 걸 찾아내죠. 그래서 예를 들면 회전하는 자계가 존재하고 있다는 걸 찾으셨을 때 이때 크기를 구해라 라고 하면 주의 적분 법칙이라고 해서 integral 에이치디엘이 시그마 엔아이와 같다. 고로 자계와 전류의 상관관계를 나타내는 식을 만드는데, 그럼 H는 기본 형태가 L분의 엔아이가 돼서 떨어진 거리를 R이라 가정했을 때 이파이 R분의 I, 권선수 일 회라고 가정하면요, 이렇게 자계를 만들어내더라 라는 걸 같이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 보세요. 무한장 직선도체나 혹은 원통, 원주도체에서 자계가 이파이 R분의 I가 되는데, 떨어진 거리 R이 A보다 클 때와 떨어진 거리 R이 A보다 작을 때로 나눠가지고요. 외부에서의 자계 같은 경우는 어떤 조건에서도 변화가 안 돼요. 그런데 내부에서의 자계라고 하는 녀석이 변화가 생깁니다. 만약 전류가 표면에만 흐른다라고 하면 영으로 잡는 거였고, 전류가 균일하게 흘러요 라는 조건이 붙어버리면 이파이 A제곱분의 알아이라는 식으로 바뀌겠더라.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내부를 나타내는 곳까지 자계가 영이다가 반비례하는 그래프가 나온다라는 거 하나, 혹은 내부를 나타내는 곳까지가 R에 비례하다가 반비례하는구나 라는 그래프로도 그릴 수 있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런 얘기를 배웠던 게 칠 장에서 이 두 번째 부분에 바로 했었던 얘기고, 그리고 배운 게 뭐였냐면 유한장 직선도체에 의한 자계라는 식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 유한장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요, 무한장이랑은 조금 다르게 해석한다 그랬었죠. 그래서 유한장이 들어가면 H라고 하는 녀석은 이파이가 아니라 사파이 R분의 I라는 걸 시작으로 만드는데요. 길이가 존재하고 있는 직선 도체가 있을 경우에 이 직선 도체의 전류가 흐르면 직선 도체로부터 알 미터 떨어진 지점의 자계를 구하는 요령이었어요. 헌데 만약에 여기에 있는 값을 세타 원, 여기 각을 세타 투라고 하면, 그죠? 사인 쓰는 자리라고 했었고, 여기에 있는 걸 베타 원, 여기가 베타 투라고 했었으면 코사인을 쓰는 거여서, 만약 세타를 쓸 거면 사인 세타 원 플러스 사인 세타 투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동일하게 써놓고 코사인으로 써서 베타 원 플러스 코사인 베타 투라고 쓰셔도 되더라. 그래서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건 뭐냐면, 유한장이라는 얘기가 나오면 앞에는 이파이 알이 아니라 사파이 알분의 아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고, 각도가 어디가 주어졌는지에 따라서 사인을 쓸 거냐 코사인을 쓸 거냐를 결정하는 거죠. 만약에 문제에서 하단 부분이 없는 문제들이 있었어요. 그러면 뒷부분을 안 해주시면 됐던 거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얘기였고요. 아, 이런 거 하나 있었네요. 정엔각형.
중심 자계라고 하는 거. 자, 정엔각형 중심자계라고 하는 H도 만들었었습니다. 유도를 다 해드렸어요. 제가 원을 그려가지고 다 만들었는데 결국에 이거죠. 이 파이 A분의 엔아이의 탄젠트 n분의 파이라는 식으로 정엔각형 중심 자계를 만들 거고, 중요한 건 n이라고 하는 건 각형수예요. 뭐 이렇게 표현하면 좀 우습긴 한데 사각형, 삼각형, 육각형이라는 변수가 들어간다는 얘기고, A라고 하는 녀석이 중요하죠. 요게 뭐였냐면 한 변의 길이가 아니라 반지름의 길이라고 하는 녀석을 알고 계셔야 돼. 근데 문제는 꼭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인 정사각형 도체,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인 정삼각형 도체 이렇게 나오니까, 만약 한 변의 길이를 L이라고 했을 때 정삼각형 도체 같은 경우에 반지름은 그죠? 삼분의 루트 삼 엘이라는 녀석이 되는 거였고, 정사각형 같은 경우는 이분의 루트 이 엘 되는 거였고, 정육각형 같은 경우면 L이랑 같더라 라는 거. 그래서 얘는 삼각형일 때, 얘는 사각형일 때, 얘는 정육각형일 때 쓰는 변수들. 물론 이것들도 제가 다 만들어 드렸죠. 원에 내접하는 정삼각형 그려드리고, 정사각형 그려드리고, 정육각형 그려서 구하는 방법까지도 알려드렸었어요. 만약에요, 정삼각형짜리를 여기다 대입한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죠. 그러면 이 파이에다가 A 대신에 삼분의 루트 삼 엘 그리고 삼 아이의 탄젠트 삼분의 파이라는 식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근데 탄젠트 삼분의 파이면 육십 도가 되는 거고, 탄젠트 육십 도면 루트 삼이라는 녀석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이 만들어지죠. 삼분의 이 루트 삼 파이 L분의 일분의 삼 루트 삼 아이가 되면 루트 삼 없어지고, 그렇죠, 파이 L분의 구 아이다 라고 하는 게 선생님들 교재에 나와 있는 정삼각형 중심의 자계. 책 어디였냐면 백육십이 페이지에 보면 어, 이, 어, 요거 이 있죠. 이 파이 L분의 구, 이 살아야 되니까 이 파이 L분의 구 아이라는 녀석이 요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정사각형을 만들 거예요 라고 하면 A라고 하는 자리가 삼분의 루트 삼이 아니라 이분의 루트 이 L이 들어가면 되고, 정육각형이 들어갈 거면 A라는 자리를 L로 쓰고, 중요한 건 사각형이면 사, 사, 육각형이면 육, 육 집어넣어서 똑같은 식의 모양을 만들어내야 L이라고 하는 한 변의 길이를 이용할 수 있는 식으로 모양을 바꿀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꼭 문제에서 구분하셔야 돼. 이게 한 변의 길이를 준 건지 아니면 반지름을 준 건지를 구분하셔서 식의 모양을 바꾸고 쓸 거다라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되고, 또 배우신 것 중에는 솔레노이드라는 게 있었네요. 솔레노이드. 자, 솔레노이드는 두 가지였어요. 환상 솔레노이드라고 해서 평균 반지름을 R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때 코일에 전류를 흘리게 되면 자속이라는 게 발생을 해서 암페어 오른나사 법칙에 의한 자속의 방향이 이렇게 노란색 선과 같더라 라고 한다면 이 도체의 자계의 세기 H는 주의 적분 법칙상 만들어낸 L분의 엔아이를 가지고 L이라는 게 길이니까 평균 반지름을 쓸 때는 이 파이 R분의 엔아이를 쓸 거다. 외부 어딘가에 자계를 묻는다면 영이 되더라 라는 거 하고, 무한장 솔레노이드라고 해서 길이를 알 수 없는 철심에다가 코일을 감아주고 전류를 흘리면 오른나사 법칙에 의한 자계 자속이 발생하는데 문제는 전체 권수를 모르는 경우죠. 그러니까 H라는 자계가 L분의 엔아이가 된다 하더라도 일 미터당 권선수라는 녀석으로 얘를 좀 바꿔야죠. 엔제로 아이다 라고 해서. 그래서 얘도 외부 어딘가에 자계를 물으면 영이 되더라. 헌데 무한장 솔레노이드의 특징은 내부 자계라고 하는 게 평등 자계가 되고 이 평등 자계를 다른 말로는 균등 자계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더라 라는 거를 알고 계신다면 솔레노이드 부분의 자계까지는 결코 어렵지 않아요. 다만 L은요 길이고요, R은요 반지름이 된다라는 거, 떨어진 거리. 여기서는 떨어진 거리를 의미하죠. 이거를 구분을 하셔야 돼. 만약에 길이가 십 센티미터예요 라고 줬는데 그 길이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망한다는 거죠. 십 센티미터 여기만 넣는 거예요. 떨어진 거리가 십 센티미터예요. 그럼 여기다 놓는 게 아니라 여기다 넣어야 된다는 거지. 이걸 알고 계셔야 솔레노이드를 풀어내실 수가 있고요. 다음에 배우신 게 전류에 의한 자위라는 것도 있는데요. 중심축상의 자계가 아니라 자위예요. 그래서 마치 자기 이중층의 형태를 그대로 따가지고 온다고 생각하는 게 제일 빠른 거죠. 높이를 X, 원의 반지름을 A라고 하고 여기가 끼인각 세타일 때 이 부분에 전류가 흐른다라면 판자석은 아니에요. 전류가 흐르고 있으니까 이 전류가 흐르는 원형 코일의 중심축에서 자계가 아니라 자위를 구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 자위를 구할 때는 사 파이 뮤제로 R분의 M 대신에 이중층의 세기에 해당하는 M 델타와 입체각을 곱하는데 특징은 이중층의 세기인 M 델타가 시그마 S 곱하기 델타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라는 거죠. 뮤제로 I가 된다라는 걸 알아야 된다는 거지. 그럼 뮤제로 I가 되니까 M 델타 다리를 뮤제로 I로 대체만 해주면 얘하고 얘 역분되고 사 파이분의 I 오메가가 될 거고요. 당연히 오메가는 입체각이니까 이 파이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더라라는 거 대입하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해서 이분의 삼승 들어가는 그런 형태 찾으라는 게 아니에요. 조금 달라요. 어, 아까 중심축상 자계라고 하는 녀석은 이렇게 됐어요. H는 이 배의 A제곱 플러스 small r의 제곱에다가 이분의 삼승분의 A제곱 I, 이거는 중심 자계야, 자계. 중심축 자계. 근데 얘는 중심축 자위. 두 개의 차이를 구분해 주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배운 건 또 뭐가 있었냐면요. 어, 전자력, 플레밍의 왼손 법칙이라는 게 나왔네요. 저는 수업 시간에는 플레밍의 왼손과 오른손을 같이 설명을 드렸었는데, 자, 한번 보죠. 플레밍의 왼손이라고 하는 건 일단 자계가 형성이 돼 있어야 되죠. N극이라는 자석이 있고 S극이라는 자석이 있다면 N극에서 S극으로 발생하는 어떤 자계가 있을 건데, 이 지점에 도체, 도선을 두고요. 도선의 길이를 엘 미터, 도선과 자계가 이루는 각을 세타, 여기에다 전류를 투입하게 되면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 힘 때문에 이 도체는 회전하더라. 이때 발생되는 힘 전자력 F가 아바이는 신으로 외워주시면 좋다. 아이비엘 사인 세타다라고 하기로 했었고, 외적이니까 I cross B, L이라는 건 어디 붙어도 되고요. 물론 B라고 하는 자속밀도 대신에 뮤 H를 써도 된다. 그래서 요 순서가 바뀌면 안 된다라는 게 되게 중요했던 거예요. 이게 플레밍의 왼손 법칙이고, 이 왼손 법칙은 손가락의 방향이 중요했는데 왼손가락의 엄지가 F, 검지가 B, 중지가 I가 되더라라는 거. 근데 이 플레밍의 왼손을 그대로 따다가 한 게 뭐였냐면 로렌츠의 힘이라는 게 하나 있었죠. 그래서 이 로렌츠의 힘이라는 건요, F는 아이비엘 사인 세타라는 걸 이렇게 바꿔요. T분의 Q 비엘 사인 세타로 바꿔도 T분의 Q 자체가 전류기 때문에 아, 너는 큐비 T분의 L, 즉 V 사인 세타로 바뀌는구나. 그래서 큐비브이 사인 세타라고 쓰고요. 다만 V cross B고 Q는 어디 붙어도 된다라는 요 외적의 순서가 바뀌면 안 된다는 걸 아셔야 되는데, 로렌츠는 자계가 있는 곳에 전하를 놨더니 전하가 자계를 뚫고 갈 때 발생하는 힘을 따진 거고요. 전계까지 같이 계산하면 F라고 하는 힘은 전계를 뚫을 때와 자계를 뚫을 때의 힘의 합성이 되기 때문에 Q라는 전하는 그대로 두고 전계 E 플러스 V cross B로 표현할 수 있더라. 그래서 요거를 푸시는 방법까지도 문제를 풀어드렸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가로의 순서를 지키셔야 한다는 거죠. 크로스 먼저 전개 더하고 전하를 곱하는 이 순서를 찾아내셔야 플레밍의 왼손을 통한 로렌츠의 힘까지도 만들 수 있다. 물론 이제 오른손도 하나 알려드리긴 했는데 그건 다음 시간에 할 거니까 그때 한번 좀 더 정확히 보고요. 지난 시간에 본 공식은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오늘 수업 시간에 이제 뭐 할 거냐면 자계가 전자 내에 수직 입사할 때, 뭐 그러면 궤적 R이라고 하는 게 리얼한 뮤직비디오가 베스트다. 제가 오늘 수업 시간에 이렇게 할 거예요. 요런 거 하나 볼 거고, 어, 뭐 오메가라고 하는 게 n분의 비이가 되더라, 뭐 이런 것도 할 거고. 근데 이거는 오늘 할 때 할 거기 때문에 이따가 수업 시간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될 거고요. 여기까지만이라도 좀 기억을 해주셔야 해요. 이제 거의 진도가 끝나가고 있죠. 칠 장도 후반부가 되고 있고, 뭐 오늘 수업 끝내고 나면 한 팔 장, 구 장, 그죠? 많이 나가면 팔 장, 구 장까지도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상황을 보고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제가 공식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치지 마시고 끝까지 해주셔야 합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